우리가 지금 그 QT를 통해서 요한복음을 살펴보는데, 요한복음에는 크게 7가지의 예수님의 자기 선언이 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런 그 예수님의 그 자기 선언에는 각각의 의미가 담겨져 있죠. 요한복음 6장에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하신 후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선언하셨는데, 이는 영의 양식이 참된 양식이다라는 것을 선포하시는 말씀이죠. 그리고 또 요한복음 8장에서 예수님께서는 간음하다 붙잡은 여인을 바리새인들이 데리고 와서 어떻게 할 거냐 다그칠 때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먼저 치라 말씀을 하셨을 때 유대인들이 다 떠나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무엇라고 말하냐면 나는 생명의 빛이다 라고 선언을 하셨는데, 참빛인 예수를 믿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죠. 이렇게 그 자기 선언에는 저마다의 의미가 있는데, 오늘 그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성찬이 주는 교훈의 의미를 한번 되새겨 보려고 합니다. 성찬은 사실 우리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예식입니다. 지상의 모든 교회, 교파와 교단을 초월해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는 이 세례와 성찬은 반드시 지키고 있습니다. 세례는 일생에 한 번으로, 저희 교단 같은 경우에는 6살 이전의 유아 시기나, 그리고 또 14살 이전의 어린이 시기나 또 15살 이상의 그 성인 시기 중에 한 번 세례를 받으면 됩니다. 그러나 이 성찬은 많게는 매 주일 예배 출석할 때 또는 절기 때마다, 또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 첫째 주일에 하는 이 성찬에 반드시 참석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의 이 반드시라는 것은 내 어떤 감정이나 내 생각에 의해서 예배에 참석을 했는데 성찬을 받을 수도 있고 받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예배에 참석을 했으면 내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반드시 성찬에 참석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 성찬이 언제부터 시작이 됐을까? 많은 분들은 이 성찬은 구약의 유월절에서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고유 절기죠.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문지방과 좌우 문설주에 1년 된 <clears throat> 어린 양을 죽이고 그 피를 좌우 인방과 문지방의 문설주에 바르고, 그리고 또 그 고기를 삶아서 온 식구가, 아니면 그 고기가 식구에 비해서 너무 많으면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초청해 가지고 함께 먹죠. 근데 이때 그 삶은 고기는 쓴나물과 그리고 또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 딱딱한 빵과 함께 먹습니다. 근데 이 음식을 먹기 전에 아버지가, 그 가정의 신앙의 인도자인 아버지가 먼저 감사 기도를 하고 그리고 찬양을 인도한 후에 이 음식을 먹죠. 근데 이제 출애굽기 12장 27절에 보면은 나중에 자녀들이 왜 우리가 이 유월절을 지켜야 됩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아버지는 그 아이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했는데 그것을 해방시켜 주셔서 가나안 땅에 가는 날을 기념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반드시 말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죠. 이것이 이제 유월절의 모습인데, 고린도전서 11장에 보면 바울이 예수님께서 이 성찬을 제정한 것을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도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드시기 전에 떡을 가지시고 하나님께 축사하신 후에 그 떡을 떼어서 제자에게 주었다라고 되어 있고, 또 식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였다라는 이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도 유월절 식사의 순서를 철저히 따르면서 이 성찬 예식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그러니까 바울은 사실 예수님께서 활동할 당시에는 바리새인으로 전혀 예수님과 가까이 제자의 삶을 살지를 않았지만은, 그러나 그가 변화돼서 제자의 삶을 살 때에 바로 계시에 의해서 이 성찬의 제정의 뜻을 분명히 깨달았고 주님으로부터 직접 받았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당시에 제자들에 의해서 예루살렘의 초대교회가 시작됐었을 때 이미 예배 순서 중에 이 성찬 예식이 예배의 한 순서로 자리 잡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에 있는 초대교회 예배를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찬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 성찬을 어떤 의미로 받아야 되는가? 그것을 오늘 요한복음 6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이 성찬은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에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이 6장의 1절부터 59절의 전체적인 내용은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사람들은 이 떡을 먹어야 한다. 이 떡이 곧 내 살이다 하고 예수님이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 자신이 살이어야 되는지, 왜 사람들은 예수님의 살을 먹어야만 되는지, 그것을 분명하게 선언하는 내용이라는 의미죠. 그런데 사실 이 유대인들의 입장에 보면은요, 이 선언은 굉장히 불쾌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네들을 모욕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기 전부터 유대인들에게 분명하게 요구하신 거는요, 피를 먹지 말라예요. 그 첫 명령을 누가 들었느냐면은 바로 노아가 들었어요. 창세기 9장에 보면은 노아의 그 홍수 심판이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을 통해서 지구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멸망시키셨죠. 그리고 367일이 지난 이후에 노아가 이제 방주 밖으로 나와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을 때에 창세기 9장 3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이제부터 풀만 채소만 먹지 말고 짐승도 먹을 수 있다. 그러나 그 피를 먹어서는 안 된다. 만일 누구든지 그 피를 먹는 사람은 내가 그 사람에게서 생명을 찾겠다 경고하셨어요. 생명을 찾겠다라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짐승을 먹을 수 있는 기회는 주셨지만은 그러나 피를 먹지는 말도록 강력하게 권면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러서 시내산에 머물렀을 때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율법을 주면서 그 기록된 율법이 레위기서인데, 그 레위기에 보면은 여러 차례 피를 먹지 말라고 경고를 하셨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고기의 피를 먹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생명의 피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지 않으면 너희들은 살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유대인들은요, 굉장히 기분 나쁜 거예요. 그 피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유대인들은 전혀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그냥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피, 이 살, 그거를 문자적으로 받은 거예요. 아니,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피를 먹지 말라고 명령을 했는데 어떻게 피를 마시라고 할 수 있느냐 하고 분노한 거예요. 하지만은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피가 문자적으로 자신의 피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의도는 자신의 대속 희생을 구원의 유일한 근거로 받아들이고 자기와 함께 동화되어서 서로 심령 안에 거하게 하기 위해서 내 피를 마시고 내 살을 먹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요, 음식을 먹어야 돼요. 채소도 먹어야 되고, 그리고 야채도 먹어야 되고, 그리고 때로는 고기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밀가루를 먹어야 될 때도 있고, 쌀을 먹어야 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것이 내 안에 동화되었을 때에 내 몸은 건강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먹자마자 이게 전혀 소화를 시키지 못하고 그냥 내보낸다면 그 사람은 에너지를 만들 수 없는 거예요. 음식이 내 몸 안에 동화되어서 내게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성찬이 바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된다라는 그 뜻을 발견하게 하는 첫 번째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 때문에 우리가 이 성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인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 없이 떡과 잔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구원에 대한 기쁨과 감격 없이, 또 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어떤 자신의 결단, 헌신 없이 그냥 참석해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성찬은 우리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55절에 보십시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다. 두 번이나 참되다를 강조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무엇과 비교했느냐면은 유대인들의 조상인들이 광야에서 먹은 만나를 비교하신 거예요. 이 유대인들은요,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것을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들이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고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직접 받은 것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메시아다라고 하나님이다라고 말했을 때에 그러면 하나님이 되는 그 증거를 우리에게 주어라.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다 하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했어요? 만나는 썩을 양식이다 라고 강조하셨어요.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지만은 그들은 단 그 수많은 사람 중에서 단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이외에는 모두 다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예수님이 이거를 강조하신 것은 뭐냐면 만나는 영원한 하늘 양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일시적이며 불안한 음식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주는 이 살과 피는 영원히 죽지 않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참됨이라는 것을 강조하신 거예요. 이 때문에 우리는 이 성찬이 주는 삶의 완전함, 그것이 우리에게 미치는 의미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삶의 의미를 깨달으려고 노력을 해요. 무엇인가를 통해서 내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느끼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영원히 살아있다라는 그 의미를 깨달지 못하고 이 성찬을 받는다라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에 집착했던 그것처럼 불완전한 음식에 우리는 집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성찬을 통해서 영원한 삶의 의미를 깨달도록 우리가 힘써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성찬이 주는 교훈은요, 변화와 능력을 보여야 합니다. 요한복음 6장 58절에 보십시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지금 만나와 예수님의 살이 지금 비교되고 있는 거예요.
이 만나는 지금은 사라진 음식이죠. 근데 민수기 11장 7절에 보면은 이게 식물의 일종인데 가시와 같은데 생김새는 진주와 같다라고 성경은 기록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식물이 아니어서 이게 어떤 건지 저희들은 전혀 감을 잡을 수 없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근데 자고 일어났는데 아침에 나와 보니까 텐트 주변으로 하얗게 깔려있는 무언가가 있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그게 좀 딱딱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거를 집어가지고 맷돌에다가 찍기도 하고, 그리고 절구에 찍기도 하고, 맷돌에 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것을 삶아 먹기도 하고, 그것을 기름에 튀겨 먹기도 해요. 여러분들, 맛있는 음식 먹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요? 맛있는 음식을 먹는데도 불구하고 에이, 맛이 왜 이래? 그런 사람은 전혀 없을 거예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은 왠지 모르게 행복해요. 생각만 해도 행복해요. 그렇잖아요? 그냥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잘 먹었다 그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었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하얀 무언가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다 거두어 가지고 절구에 찢기도 하고 맷돌에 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삶거나 아니면 기름에 부쳐가지고 그것을 먹었어. 정말 맛있었어요. 고소했었어요. 기름 맛이겠죠. 근데 그들은 굉장히 행복했어요. 근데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다고 민수기 26장 64절에 이야기해요. 더군다나 민수기서 11장부터 26장까지의 세월이 신명기 2장 14절에 보면은요, 38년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지만은 그들은 38년 동안에 그것을 먹으면서도 다 죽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죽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참된 양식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도 변화와 능력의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백성들은 만나를 먹었어요. 그들은 기뻤어요. 하지만은 조금만 힘들어도, 조금만 부족해도, 조금만 자신의 생각에 어긋나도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그들은 모세를 대적했어요. 그들은 애굽에 돌아가겠다고 아우성 쳤어요.
여기에 대해서 사도행전 13장 18절에 바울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예수를 믿는 이방인들을 향하여 과거 조상 유대인들이 어떤 모습을 보였는가를 지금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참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불신앙의 모습을 고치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우리는 한 달에 한 번씩 성찬 예식을 하죠. 비록 식빵을 작게 썰어서 이렇게 한 손에 짚고 먹을 수 있도록 만들죠. 그리고 아주 작은 잔, 이 작은 잔에 포도주가 아닌 포도즙을 따라 놓고 마십니다. 식빵이나 포도즙은요, 알디나 네토 이런 슈퍼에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내가 마시고 싶으면은 언제든지 사서 마실 수 있어요. 그 한 입거리도 안 된 한 조각의 빵, 한 잔의 포도즙, 이거를 교회에서 나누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 성찬을 통해서 내 삶의 변화와 그 삶의 변화 속에서 보여주는 그리스도의 능력의 모습을 나타내기 위함이라는 사실이죠. 이런 모습이 없이 성찬에 참석한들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찬은 내가 흘려야 할 피, 내 죄로 인하여 고문받아 찢겨야 할 그 몸 대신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흘려주시는 피고 나를 대신해서 찢겨주시는 주님의 몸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다가온 은혜의 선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성찬에 임할 때 적어도 우리는 다음과 같은 다짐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의 살과 피의 상징인 작은 빵 조각과 작은 포도즙을 믿음으로 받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나 기분에 의해 성찬을 받을 수도 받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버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성찬을 통해서 영원한 삶의 의미를 깨달도록 힘쓰겠습니다.
나만의 삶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뜻을 깨닫고 그 계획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러한 순종의 삶을 살기 위해 내 자신이 먼저 변하며 주신 달란트를 통해서 능력을 나타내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결단 속에서 성찬을 받을 때에 내 삶은 180도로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그 성찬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눈, 그리고 생각이 달라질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며 그 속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야만 할 것 같은 결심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에게 영생과 그리고 이 세상에서 좀 더 나은 삶의 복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님을 통해서 삶의 의미를 올바로 깨닫고 영생에 깊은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어진 삶의 시간 안에서 변화와 능력을 나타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우리 성도님에게 나타나는 그 성찬의 진정한 의미를 통해 우리의 삶이 복될 뿐만 아니라 하늘의 위로를 받고 진정한 예수의 살과 피를 받음으로 내 삶의 변화, 주의 능력을 나타내는 진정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